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전도사님, 다음 주 토요일 26일에 교회에서 아주 재밌는 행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맞나요?
네, 맞아요. 다음 주 토요일 26일에 교회에서 유아부부터 초등부까지 예꿈 캠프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말 재밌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 꼭 많이 많이 참석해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어떤 말씀을 전해줄지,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말씀을 듣게 될지 눈 크게 뜨고 집중해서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사도신경하겠습니다.
네, 다 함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득가득 넘쳐나네. 우리 모두 소리 높여 주님 찬양해. 우릴 용서하신 주님, 우릴 구원하신 주님, 세상에서 가장 귀한 선물 주셨네. 크신 은혜 감사해요. 날 구원하신 주 찬양. 정말 정말 사랑해요. 날 구원하신 주 찬양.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집에서 이렇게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변하지 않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이제 곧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사랑과 은혜가 담겨 있음을 믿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고 느낄 수 있게 하나님 함께 해 주세요. 이 모든 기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성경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절에서 3절 말씀이에요. 우리 집에서 영상예배 드리는 친구들 전도사님과 같이 성경책 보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아멘. 안녕하세요, 친구들. 엄지민 전도사님이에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들을 건데 우리가 2월 한 달 동안 듣고 있는 말씀의 주제가 있어요. 그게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바로 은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2월 한 달 동안 주제의 말씀으로 듣고 있어요. 친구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친구들이 착한 일을 하거나 좋은 일을 해서 준다고 이야기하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는 값 없이 우리 친구들이 어떠한 행동을 하지 않아도 조건 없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이 값없는 은혜를 주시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은혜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다고 했는데 우리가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바뀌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변화를 일으킨 사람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누가 있을까요? 바로바로 바울! 바로 바울 선생님이에요. 바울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핍박하고 괴롭히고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아주 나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예수님을 만난 뒤로는 변화된 삶을 살기 시작했어요. 이전과는 완전히 180도 다른 그런 삶을 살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을 핍박하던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고, 예수님을 전하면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너무나 사랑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사람을 변화시키는 걸까요? 단순히 나쁜 사람을 착하게 변화시키는 걸까요? 우리 친구들, 나쁜 사람이 착하게 변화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어도 사람 스스로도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나쁜 사람이 일시적으로 잠깐 착한 일을 하는 것, 착한 척을 하는 것은 너무나도 쉬워요. 그러나 착한 척을 한다고 그 사람이 완전히 착해지는 것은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변화하게 되면 내 마음 가운데 내가 착한 척을 하려고, 뭔가 좋은 척을 하려고 해서 그 일을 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 속에 기쁨이 넘쳐나고 사랑이 넘쳐나고 이 마음을 주체할 수 없어서 우리 친구들이 내 마음을 참을 수 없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내가 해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게 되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한 변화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변화된 사람 한 사람을 만나볼 거예요. 그 전에 전도사님과 오늘 본문 말씀인 요한일서 3장 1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아멘. 친구들, 우리가 방금 읽은 이 본문 말씀은 누구의 이야기일까요? 힌트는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이 뭐죠? 바로 요한일서죠. 이 제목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 바로바로 요한이에요. 예수님의 제자 요한. 우리가 읽은 1절 말씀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나요? 바로 하나님이 사랑을 베풀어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셨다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전도사님과 2절 말씀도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아멘. 우리 친구들, 2절 말씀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나요? 바로 장래에 우리가 이 먼 미래에 하나님과 같아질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같아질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라고 하죠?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참모습을 보기 때문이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사도 요한이 하나님을 만나서 어떠한 은혜를 경험했는지, 그 은혜를 통해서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우리 한번 사도 요한에게 직접 들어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과 함께 사도 요한을 한번 불러봅시다. 하나, 둘, 셋. 사도 요한!
안녕, 반가워. 나는 사도 요한이라고 해. 그러니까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한 명이지. 난 사실 예수님께서 지어주신 별명이 있어. 바로 우레의 아들. 멋지지? 너도 별명이 있니? 한번 말해봐. 우와, 멋지다. 근데 멋져 보이는 내 별명 말이야. 사실은 내 성격 때문에 생긴 별명이야. 어떤 성격인지 상상이 되니? 그래, 네 말이 맞아. 나는 야고보라는 형이 있었는데 형이랑 나는 둘 다 성격이 불같았지. 우린 어부였고 거칠고 공격적인, 한마디로 천둥 같은 남자들이었지. 주님은 그런 우리들을 우레의 아들들이라고 부르셨어. 맞아, 나는 정말 나밖에 모르는 천둥 같은 사람이었어. 하지만 하느님의 놀라운 은혜가 내게 임했을 때 나는 더 이상 우레의 아들이 아니었어. 주님은 너무나 큰 사랑으로 나를 자녀 삼아 주셨고 너무나 충만한 은혜를 내게 베풀어 주셨어. 나는 주님을 닮아가고 싶었어. 결국 우리 형은 12제자 중에 최초로 예수님을 전하다가 순교한 제자가 되었고 나는 사랑의 사도라 부름받으며 평생 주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 그 유명한 요한서신서와 요한계시록이 바로 내가 쓴 성경이란다. 우리의 아들이 어떻게 사랑의 사도로 변화되었는지 궁금하니? 나는 딱 한마디로 말할 수 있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야.
친구들, 사도 요한의 이야기 잘 들었죠? 사도 요한은 아주 불같은 성격을 지닌 우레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가진 그런 사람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중에도 굉장히 화를 참지 못하고 완전 쌍남자스러운 그런 성격을 가진 친구들이 있나요? 아마 사도 요한이 그런 성격을 가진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예수님을 만난 뒤로 그 예전에 불같던 모습, 화를 참지 못하고 자신의 그 멋대로 행동했던 그런 모습을 더 이상 찾아볼 수 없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사도 요한을 완전히 180도 바꿔놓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도 요한. 하나님의 은혜는 사도 요한이 우레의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사도 요한의 마음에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 수 있는 마음이 막 넘쳐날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을 심어주셨어요. 사도 요한은 자신이 예전에 불같은 성격, 남자답고 뭐든지 자기 힘으로 해결하려는 것, 그러한 행동이 자신의 강함인 줄 알았지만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 예수님의 넘치는 사랑을 경험한 뒤로 사랑이 훨씬 더 강하고 사랑의 힘을 알게 된 거예요. 친구들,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변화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친구들도 변화시킨답니다. 이전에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멋대로, 내 욕심대로, 나에게 유익이 되는 대로 살았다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스스로 사랑의 길로 갈 수 있게 우리 마음을 막 조종해요. 지민아, 이 사랑의 길로 가야 돼. 지민아, 이쪽으로 가야 돼. 라고 우리의 마음을 막 조종한답니다. 친구들, 사람의 마음이 무엇으로 변화할 수 있을까요? 엄청나게 좋은 선물? 여러분이 원하는 엄청나게 좋은 선물? 아니면 나를 따르게 하는 강한 힘? 또 아니라면 사람을 좋아하는 감정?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이런 것들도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는 있어요.
그런데 사람의 마음을 일시적으로 잠깐 동안 밖에 변화시키지 못해요. 왜냐하면 이것들은 유한하기 때문에 한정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는 무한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끊임없이, 우리에게 계속 계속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한 번 변화가 된 우리는 무한한 은혜를 계속 공급받으면서 계속 얻으면서 영원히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을 듣고 2월 한 달 동안 은혜의 말씀을 통해서 전도사님 우리 친구들에게 바라는 것은 은혜를 통해 나의 변화된 모습을 살펴보고 하루하루 내가 조금 더 발전한 모습, 하나님 앞에서 조금 더 변화된 모습, 그리고 한 주 한 주가 지날 때마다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태도가 점점 좋게 변화되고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이 마음을 주체 못해서 정말 올바른 모습으로, 정말 예쁜 모습으로 항상 예배의 자리를 소중히 지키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전도사님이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에게 주신 주님의 사랑이 너무 좋아. 엄마가 주신 용돈을 아끼고 아꼈죠. 여기 있어요. 주님 받아주세요. 내 맘 알아주세요. 저 예쁘죠? 나 착하죠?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Come on!
나에게 주신 주님의 사랑이 너무 좋아. 엄마가 주신 용돈을 아끼고 아꼈죠. 여기 있어요. 주님 받아주세요. 내 맘 알아주세요. 저 예쁘죠? 나 착하죠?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맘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Come on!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영상을 통해 예배 드릴 때에 정말 주님께 온전하게 예배 드리는 마음으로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내 삶의 모습이 정말 하나님과 같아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세요. 또한 우리 친구들이 작은 손길 모아 주님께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 헌금이 정말로 주의 나라를 세우는 곳에, 주님의 일에 꼭 필요한 곳에 가난한 자들과 힘든 자들을 도울 수 있는 그 자리에 사용되어서 이 헌금을 드린 우리 친구들의 손길로 인해서 가난한 자들이 기뻐하고 아픈 이들이 즐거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친구들의 손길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은 미션 시간입니다. 이번 주 미션은 유아부부터 초등부까지 함께 하는 미션입니다. 미션이 뭐냐면 바로바로 오늘 영상예배 말씀 속에서 엄지민 전도사님의 얼굴이 몇 번 나오는지 맞춰보는 미션입니다. 잘 모르겠는 친구들은 뒤로 돌아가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잘 봐보세요. 과연 말씀 속에 엄지민 전도사님의 얼굴이 몇 번 나오는지 잘 맞춰보고 손으로 표시해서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께 꼭 보내주세요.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